아, 그, 네, 제가 오늘 이 저녁 공연을 끝으로 사의찬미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어, 정말 이렇게 너무나 사랑 많이 받는 작품, 그리고 너무나 좋은 작품에 너무 좋은 배우들, 좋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어, 너무 그냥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던 것 같아요. 그냥 너무나 행복하게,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. 그리고 이렇게 항상 객석 채워주신 관객분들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이렇게 저라는 부족한 배우를 또 이렇게 어, 좋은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신 제작사분들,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, 창작진분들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어, 저는 이제 오늘 이 공연을 끝으로 하지만 아직 일주일이 더 남았습니다, 여러분. 네. 표정이 안 나면 안 좋은 거예요.
몇 회 남았죠, 수현 씨?
예.
네.
아, 또 예, 또 사랑.
그렇죠, 삼 회. 네.
또 남은 공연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, 그리고 또 이 차 팀 이제 또 한 달여간 더 하니까 계속해서 끝까지 사의찬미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그러면 다음으로 이제 저를 떠나보내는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연 배우님부터 먼저.
안녕히, 안녕히 가세요.
아, 네, 감사.
저 학교 선배님이시거든요.
아,
안녕히 가세요.
아이고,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좋았고 또 어, 앞으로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화이팅!
아, 네. 영혼 없는 어떤 인사고요. 네. 다음으로 태화 형님의.
어, 네. 첫 공을 함께 하지 않, 않았나요, 저희? 아닌가요?
맞습니다.
맞죠?
네.
첫 공과 막공을 제가 맞이해주고 떠나보내주는 느낌인데, 어, 너무나, 어, 연습하면서도 재밌게 연습했던 것 같고, 어, 정말 생각보다 초반에 좀 많이 붙고 중후반에 많이 붙지 못했어요.
맞습니다.
그래서, 어, 좀 이번에 그 쿼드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페어를 이렇게, 예, 나누는데 조금 많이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래도 마무리에 이렇게 또 재밌게 끝맺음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, 맞아요.
어, 저희 공연 아직 일주일이 남았고요. <laughs> 여러분, 예, 남은 한 주도, 어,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
계속해서.
너 준영이랑 함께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저의 마지막 공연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.
네, 또 계속해서 다른 공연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